예, 건강에 가장 중요한 것이 주변에 긍정적인 파장이 일어나면, 파동이 일어나면, 진동이 일어나면 우리는 건강해지고, 파장, 파동이 혼란스러워지면 질병이 생긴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파장을 불러오는 것이 사운드 힐링이라고 그러죠. 좋은 음악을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지죠. 음악에 대해서 행진곡 같은 거는 진취적이고 씩씩하고 활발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자장가. 어떤 노래를 들었더니 무척 슬퍼지고, 어떤 노래를 들었더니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것이 소리의 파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몸을 건강하기 위해서는 파장이, 긍정적인 파장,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파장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파장은 소리만 있는 게 아니라 향기도 파장이고 우리의 맛도 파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피곤할 때는 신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바로 그 시다는 것 자체가, 신음식인 자체가 주는 파장이 우리의 간을 도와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파란색 파장은 역시 우리의 간을 도와주고, 빨간색은 그 파장이 심장 기능을 원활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소리를 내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의 진동이 일어나는 부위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가끔 얘기합니다마는 코 풀기 위해서는 흥 하면은 코 쪽으로만 기가 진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코가 시원해지고 코가 풀어집니다. 입에 침이 꽉 찼을 때 뱉어내는 것이 퇴퇴 하면은 코로 기운이 가지 않고 배로 기운이 가지 않고 입으로만 기운이 가는 것이고, 우리가 쉬 하면은 소변 쪽으로, 응 하면은 대변 쪽으로 소통하는 기가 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리, 환경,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몸의 파동과 진동이 달라지기 때문에 건강을 좌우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말초 신경과 세포가 전부 진동을 일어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진동을 일으키기 위한 것이 운동인데, 가장 쉬운 것이 비비고 두드리고 흔들고 기지개 켜는 것처럼 스트레칭을 해주면 우리 몸이 열심히 진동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동을 일으키기 위해서 하품하는 것도 몸에 진동을 일으키는 것이고, 기지개를 켜는 것도 진동이고, 재채기 하는 것도 어느 필요한 곳에 대한 진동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동을 일으키는, 그래서 진동에 대해서 대표적인 것이 웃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하하 하든지 껄껄껄 하든지 하면은 온몸에 진동이 일어나고, 손뼉치고 잼잼 곤지곤지 전부 진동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 세포 하나하나가 제대로 진동 파동을 일으켜서 건강해질 수 있도록 긍정적인 진동을 일으키려는 노력을 하는 것이 건강에 가장 좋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리고 진동이 좋은 곳, 나쁜 곳에 영향을 주는 것이 수맥파나 전자파나 모두가 다가 진동과 관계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지자극, 땅에 자석의 기운이 N극이냐 S극이냐의 기운이 더 강하고 약한 것도 진동입니다. 가장 재미난 것이 남반부와 북반부에 물을 따를 때 물이 흐르는 방향이 달라집니다. 그게 바로 땅에서 일어나는 자석의 진동이 다르기 때문에 물에 더 흐르는 방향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진동이 가장 자연에 맞게, 내 몸에 맞게, 내가 빨간 음식을 좋아한다고 그래서 딴 사람이 빨간 음식을 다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 맞는 진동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그런 음식을 먹고 그런 사람을 만나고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 말씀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